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구원의 이름 예수, 구원의 이름 예수. 그런데 구원의 이름 그 예수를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필요 없는 이름 예수로 버려버린 이름이었습니다. 구원 얻는 우리들에게는 구원자이신 예수이지만 누군가에게는 걸림돌이 되는 예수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저는 새벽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 성령을 받으니까, 성령 충만하니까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변하지? 결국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성령님이시더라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잡히실 때 말로는 큰 소리 쳤던 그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갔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그 베드로가 그 예수님이 쓰셨던 재판석에 베드로가 서게 됩니다. 참 그 대비가 되는 거예요. 그 예수가 섰던 그 자리에 베드로가 서게 됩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는 더 이상 두려움과 무서워하는 베드로가 아니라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담대한 베드로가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아무리 큰 소리 쳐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는 내 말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죠. 결국은 이 베드로를 이 베드로로 만들어 가신 것은 결국은 성령님이셨다. 성령님이셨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목사이기 때문에, 권사이기 때문에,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다고 누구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신앙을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로 담대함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은 신앙의 경력, 교회의 직분이 아니라 성령 충만이다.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한번 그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일 절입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여러분 보십시오.
제사장, 성전 맡은 자, 사두개인들, 이들은 누구입니까? 초대교회의 박해자들이었죠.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데 앞장섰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누구예요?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구약의 성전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가르치고 소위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의 핍박자, 교회의 대적자들이 되었다입니다. 참 이 부분이 씁쓸한 부분이에요. 교회의 힘이 되고 격려가 되어야 할 그들이 오히려 교회의 대적자가 되고 방해자가 되고 핍박자가 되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자기들의 기득권 때문이었죠. 예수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백성들이 온통 자기를 주목했는데, 자기 말을 들었는데, 어느 날 저 갈릴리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 짠 나타나더니 사람들의 시선이 다 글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사람들로부터 시선을 받고 주목을 받고 대접을 받다가 그것을 못 받으면 그게 섭섭한가 봐요. 그게 되게 허전한가 봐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은 대접해 주지 않아도, 인정해 주지 않아도 그런 부분들을 주님 생각해가며 섭섭함도 이기고 아쉬움도 이기고 주님 묵묵히 따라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그들이 이렇게 말하죠. 이 절입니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했다. 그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두개인들은요, 대제사장 가문이에요. 그러니까 최고 종교 지도자 가문이 바리새인이 아니고 사두개인입니다. 사두개인이 대부분 대제사장이 됐는데 이 시대는 로마가 임명한 종교 지도자예요. 그런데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신앙인들의 죽음과 부활을 인정하지 않아요. 천사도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로 영적인 영역들은 인정하지 않는 존재들이 누구냐면 사두개인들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셨잖아요. 그것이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의 핵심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이 있습니다 라고 가르치는 것을 그들이 싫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그들을 잡았습니다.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몇 명이요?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오천 명의 새가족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는요, 이렇게 폭발적으로 교회가 성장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 오천 명이니까 오천 명이 들어갈 예배당이 어디 있습니까? 뭐 지금은 일 부, 이 부, 삼 부 뭐 그렇게 해서 큰 예배당에 들어가지만 이때는 없어요. 그러니 회당에서 모여봤자 몇 명이 모이겠어요? 그러니 가정에서도 열심히 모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그러니까 성전에서 모이고 집에서도 모이고 할 수만 있으면 열심히 모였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그 속에 계신 성령님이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 뜨거움이 있는 거예요. 그 성령의 뜨거움이 있으니까 그 뜨거움이 예배를 사모하게 하는 거예요. 말씀을 사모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도 성령 충만할 때, 막 뜨거울 때 예배 자리 막 가고 싶지 않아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나를 막 그렇게 이끌어가고 우리는 거기에 순종하며 가는 거죠. 그런데 성령 충만이 식어지거나 사라지면 어때요? 예배가 싫어지는 거예요. 틀림없습니다. 공동체가 싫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뭐만 남으냐면 최소한의 종교적인 것만 남게 돼요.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런 것들로 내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뜨거운 신자인가? 아니면 껍데기와 형식만 남은 신자인가? 여러분, 와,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대요. 그러면 이 오천 명만 새신자가 됐을까요? 계속 늘어났겠죠. 그 다음에도 또 새 가족이 늘어나고 또 새 가족이 늘어나고, 생각만 해도 막 가슴 벅찬 일입니다. 교회에 새 가족이 온다는 것이. 지금도 성장하는 교회들은요, 새 가족들이 있어요. 부흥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도 성장하는 교회는 새 가족들이 오고요, 성장하더라고요. 물론 예전처럼 그렇게 많은 교회들이 이렇게 동시적으로 성장하지는 않아요, 지금은. 그런데 지금도 전도하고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면은요, 지금도 새 가족들이 오더라고요. 여러분 보세요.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 그들은 최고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지만 부활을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바리새인은 부활을 인정했지만 사두개인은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신앙은요, 껍데기 종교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자 보세요. 관리들, 장로들, 서기관들, 그들이 어디에 모였습니까? 예루살렘. 그들이 누구냐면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에요. 이스라엘은 최고의 종교 재판 기구가 있었죠. 그건 정치 재판 기구가 아니라 종교 재판 기구입니다. 산헤드린 공회는요. 구성원은 대제사장, 사두개파 대제사장, 바리새파 서기관, 백성들 대표, 장로, 이렇게 해서 구성된 사람들입니다. 자, 보실까요? 육 절입니다. 대제사장 안나스와, 그러니까 사두개파죠. 대제사장. 그다 근데 또 가야바가 있어요. 오, 예, <laughs> 변호사님 맞아요. 장인이에요. 이 구성원을 보면 안나스는 에이디 칠 년에서 십오 년 동안 대제사장을 한 사람이에요. 그럼 그 뒤에 나오는 가야바는 누구냐면 사위예요. 그러니까 가야바의 장인이 안나스예요. 그 안나스가, 그 가야바가 십팔 년에서 에이디 삼십오 년까지 대제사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집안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와 결탁된 집안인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삼십육 년에서 삼십칠 년은 또 안나스의 아들 요나단이 대제사장을 합니다. 그리고 삼십칠 년에서 사십일 년에는 또 안나스의 아들 데오필루스가 대제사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안나스 집안은 오랜 기간 동안 로마와 결탁한 대제사장의 가문이 되어지죠. 여기 보시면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 문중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 가문이 여기 다 모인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부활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재판하기 위해서 모였죠. 전에는 그들이 예수님을 재판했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 지금 누가 서 있습니까? 베드로와 제자들이 서 있어요. 그럼 여러분, 베드로와 제자들은 막 두렵고 무서웠을까요? 지금 담대함으로 서 있을까요? 담대함으로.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예수님이 가신 그 고난의 길을 나도 따라간다. 그 주님이 가신 길에 내가 있다. 이것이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얼마나 영광스러운 길일까요?
내가 주님 때문에 이 재판장의 자리에 서 있다. 이 재판석의 자리에 서 있다. 예전 같으면 두렵고 무섭고 겁나고 도망갔던 이 제자들이 주님이 쓰셨던 그 자리에 이제는 당당하게 자기들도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 꽃길은 아니잖아요. 환영받고 대접받는 길은 아니잖아요. 근데 내가 주님 때문에 같이 고난을 받을 수 있다? 이거는요, 너무나 영광스러운 일일 것 같아요. 나 같은 죄인이 그 존귀하신 주님 때문에 고난을 받는다? 그 주님의 이름 때문에 핍박을 받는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그것의 가치를 알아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은요, 도망가요. 왜요? 그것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인들이 성령 충만한 가운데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과 충만하지 않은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길은 너무나 다른 거예요. 똑같은 길을 가도 고난과 핍박이 와도 성령 충만하면 그거를 웰컴해요. 환영해요. 아, 나 같은 자가 주님을 위해 핍박받을 수 있다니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핍박하였다. 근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돼? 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신앙생활해야 돼? 왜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하는데 왜 나만 이래야 돼? 이런 생각들이 그 사람을 지배하게 되는 게, 그 생각이 뭐예요? 성령의 생각이 아니라 마귀가 주는 생각이고 육신이 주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신앙생활에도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신앙인과 자기가 주인된 신앙인의 길은 뭐가 오면은 드러나느냐? 환난이 오면 드러나요. 고난이 오면 그 사람의 믿음이 드러나요. 이게 진짜 믿음인지 이게 가짜 믿음인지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불로 연단한 믿음을 살아 말아요. 고난을 견뎌낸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고난이 오면 도망가요. 그렇게 베드로처럼 큰 소리 쳤다가도 고난이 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도망가요. 여러분과 저도 예외가 아닐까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도 아니 내가 목사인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내가 모태신앙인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이런저런 이유로 다 흩어지고 도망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베드로와 사도들을 보세요. 얼마나 당당한 모습인가. 칠 절입니다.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사두개인들이 너무나 싫어했던 일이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그 예수를 죽였잖아요. 그 예수의 이름을 없애려고 했는데 또 그 제자들이 그 예수의 이름을 말하고 있거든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입니다. 보세요. 이에 베드로가 무엇이 충만하여? 성령이 충만하여. 여러분, 충만하다라는 거는요, 넘쳐 흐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우리 보릿고개 보낼 때 우리 어르신 부모님 세대는 그 쌀뚝이 있었잖아요. 집에 쌀을 사면은 담아두는 그 쌀두지라 그러나요? 그거 보면 쌀이 이만큼 차 있으면 기분이 좋아요. 근데 저기 있으면 막 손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막 그런 기억이 나요. 그러면 마음이 안 좋아. 이 쌀이 떨어지면 어떡하나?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것은요, 나는 없고 주님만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내 생각이 드러나지 않아요. 내 생각이 나를 지배하지 않아요. 내가 성령에 충만하면 성령이 나를 지배해요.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말은 성령에 내가 통제되어진다, 그런 뜻이에요. 내 욕망, 내 감정, 내 생각이 성령의 다스리심을 받는다. 그게 충만이에요. 근데 충만하지 않으면 내가 나를 다스려요. 내 생각이 나를 지배해요. 여러분, 우리도 순간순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은요, 목사도 혈기 올라오고요, 목사도 자기 감정이 막 올라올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누구도 예외가 아니에요. 인간의 죄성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거기에 이런저런 이유들을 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근데 성령 충만하면요, 이유가 없어요. 예, 주님의 뜻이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끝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이 단순해요. 간단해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많은 이런저런 상황과 환경에 따른 이유가 막 덧붙여져요. 그래서 신앙생활이 복잡해요. 힘들어요. 그냥 성령 충만하면 뭐만 있어요? 예만 있어요. 그래서 간단해요. 힘들지 않아요. 여기 보세요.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니까 이렇게 말해요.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여러분, 베드로는 누구만 말하고 있습니까? 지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을 말해요. 성령 충만하면은요, 내 생각 이야기 안 해요. 예수 그리스도만 말해요. 놀랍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는 계집종 앞에서 나 그 사람 몰라, 그 예수를 부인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계집종이 아니라 최고의 권력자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말해요. 그 근본이 뭐예요? 성령 충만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평생 우리는 이 기도를 해야 돼요. 주님, 내가 성령 충만한 신앙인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요, 인간 냄새가 덜 나요. 예수의 향기가 나요. 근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인간 냄새가 나요. 내 생각, 내 주장, 내 감정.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도 영육이 건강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무슨 돌이라고요? 버린 돌이래요. 버린 돌. 건축자들이 누구예요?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종교 지도자들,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다, 다 건축자들이에요. 그들이 합심해서 예수라고 하는 돌을 버려버렸어요. 무엇하다고? 불필요하다고, 필요 없다고. 이 예수라는 돌은 필요 없어, 버려버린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그 버린 돌이 무슨 돌이 됐어요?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어요. 여러분, 머릿돌은 어떤 돌이냐면요, 여기를 한번 보세요. 이쪽 벽면과 이쪽 벽면이 만나는 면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쌓는 돌이 머릿돌이에요. 그러니까 이 건물을 지탱해주는 가장 중요한 돌인 거예요. 그 돌이 누구라고요? 사람들이 불필요해, 필요 없는 돌이야, 그렇게 버린 돌이 그 건축물의 가장 중요한 머릿돌이 되었다. 그러니까 지금도 똑같아요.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예수를 버리는 거예요. 무슨 예수가 밥 먹여줘? 무슨 이 시대에 천국이 어딨어? 예수를 지금도 버려요. 그런데 구원을 얻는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가장 소중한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예수가 지금도 누구에게는 버려지고 있고요, 지금도 누구에게는 인생의 모퉁이 돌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필요 없다라고 버린 그 돌이 유일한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셨다.
그러므로 우리의 일은 뭐예요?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사람 눈치 보지 말고 예수만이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고, 그 예수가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그 예배를 사모해야 되고, 그 예수를 말하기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할 때만 이 삶을 살아낸다니까요. 여러분, 우리 자신도 성령 충만할 때는 말씀, 기도, 찬양, 예배가 너무 즐겁잖아요. 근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아휴, 또 가야 돼. 아휴, 오늘 또 수요일이네. <laughs> 오늘 또 금요일이네. 물론 육신은 피곤할 수 있죠. 육신은 너무 피곤하면 우리가 쉴 수도 있죠. 그런데 그 예배가 불편하고 부담이고 점점 점점 내가 예배를 소홀히 해진다면 그 사람은 틀림없습니다. 성령 충만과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자, 우리 시편 백십팔 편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오늘 본문이 <clears throat> 시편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버린 돌과 모퉁이 돌, 백십팔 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 페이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자, 버려진 돌이 가장 귀한 모퉁이 돌이 되게 하신 하나님. 여러분과 저도 볼품이 없어서 버려질 수밖에 없는 돌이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존귀한 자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너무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은혜를 받은 우리는 멈출 수 없는 거예요. 숨길 수 없는 거예요. 오늘도 그 감격과 기쁨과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오늘 한날을 멋지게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은 불필요하다고, 바쁜 현대인들에게 이것이 무엇이 유익하냐고 버려진 예수의 돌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유일한 길로 삼아 주셨습니다. 아버지, 그 가치를 우리 가운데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것은 우리 안에 성령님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 성령에 충만하여 내 욕망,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뜻이 나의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새벽을 깨운 성도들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우리 장자교회 교우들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방황하는 영혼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아직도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이 예수의 이름의 소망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일대일 제자 훈련하는 분들과 새가족 공부하는 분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붙잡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생명을 걸고 신앙생활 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